안녕하세요, 사과농축입니다. 오늘은 연꽃 키우기를 해볼 건데요. 이건 제가 학교에서 과학탐구 시간에 받은 건데 이만큼 자랐어요. 그리고 오늘은 연꽃 키우기니까 황토 모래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전구고요. 이제 전구. 이거는 이제 설악에 제가 옛날에 키우다가 죽은 거여가지고 꾸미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이 램프를 일단 뜯어야 되거든요. 일단
아니, 바닥재부터 넣어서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 먼저요?
네, 바닥을 황토 흙으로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제 바닥재를 여기다 옮겨 보겠습니다. 자, 느낌이 뭔가 뭐 잡는 느낌이야. 느낌이 이상해요, 저.
요거는 황토 소일이라는 거예요.
느낌이 진짜 이상한데? 뭐 느낌이
알갱이 같죠?
알갱이 뭐 동그라미 같은 거 좀 만지는 느낌이에요.
알. 그죠?
알 같은 거.
조그만한 알 같은 느낌이죠?
알.
얘 연꽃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될 수 있을까요? 황토니까는 괜찮겠죠?
오! 쏟아졌어요. 제가 집는데. 괜찮아요. 약간
연꽃은 어디에 사는지 알아요?
저는 몰라요.
연꽃은 연못에 많이 살아요. 연못.
아, 그렇구나.
물이 멈춰져 있는 연못. 거기 밑에 보면은 바닥이 진흙이라서 우리가 진흙은 못 갖고 오니까 이 황토로 대신해 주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부을까?
네, 이제 다 한번 봐볼게요.
짠! 이제 여기를 다 넓고요. 이제 램프를 해주겠습니다.
램프는 맨 마지막에 하고 요거 씨앗을 한번 넣어줄까요, 이쪽?
아, 램프를 이따가 해야지 좀 그럴 거니까 이 연꽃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봐봐요. 이 흙탕물은 제가 노가다를 해서 넣은 겁니다.
연꽃 씨앗을 속에다가 한번 심어볼까요?
조심조심 꺼내서 넣어볼게요.
안쪽에 쑥 들어갈 수 있게끔.
이거 물도 부을게요, 이제.
네,
물을 좀. 이 통은 어디다 쓰지?
됐어요.
다른 식물 키울 때 써야지.
자, 이제 연꽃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짠! 이제 이걸 다 심었고요.
꾸미기 한번 해볼까요?
꾸미기 시간.
자, 이것들은 제 소라게가 죽은 거입니다. 근데 한 명이 죽어가지고 생긴 거지만, 자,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이 돌은 카메라맨 분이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돌은 제가 잘 못 잡아가지고.
네, 그냥 자연스럽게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요.
이렇게 넣어주고 얘네들도 한번 넣어볼까요?
뜰 것 같은데.
이제 기포를 빼줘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기포를 빼줘야지.
네, 그럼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요.
얜 뜨네요, 잘.
공기방울을 제거해줘야 될 거예요.
안 되네, 잘. 공기방울아 빼줘라. 뺐다.
그러면 쏙 들어가죠?
짠. 아이, 전 잘 못해요, 공기방울 빼는 거. 자, 이제 이거 완성되었고요. 여기 제가 노가다를 또 한 거고, 편집해서 1초 됐겠지만, 편집사님이. 자, 이제 마지막에 램프.
이번에는 이거 램프는 왜 하는 걸까요?
얘가 햇빛을 보아야 돼가지고 하는 겁니다.
햇빛이 부족할까봐 더 하는 거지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한번 조립을 짠 해볼게요.
네, 짠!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이걸 설치를 할 거예요.
요렇게 세워놓으면은 연꽃이 볼 수 있겠죠?
네.
한번 불을 켜보러 한번 가볼까요?
네. 야, 이제 전구를 켜볼 건데요. 이거 색도 바뀌어가지고 일단 켜볼게요. 주황색, 보라색, 핑크, 핑크. 자, 여기 색이 이것만이고요. 자, 이제 밝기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환하게, 작게. 이제 빠빠이. 자, 이제 연꽃이
잘 자랄 거예요.
잘 자랄 거예요.
아, 완성!
완성. 빠이빠이.